예, 안녕하십니까. 어, 스마트 재료와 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서스펜션 시스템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지엔텍시스템의 김성환입니다. 자동차 분야 쪽에서의 어떤 승차감이라든지 주행 안정성을 목표로 하는 이제 서스펜션 쪽이고요. 그리고 이제 넓게는 진동이 발생하는 모든 기계 장치들에 대해서 진동을 저감시키고 이제 그 어떤 성능이나 이런 내구 수명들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유압식으로 되어 있는 서스펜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급 장치로 되어 있어서 이제 에어 서스펜션 타입으로 이렇게 두 가지가 양분이 되어 있고요. 그 중간에 이제 반능동형 타입이라고 해가지고서 이제 또 외부 자극이라든지 입력에 따라서 이제 감쇄력이 변화하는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서스펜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고 가시다가 그 과속방지턱을 넘어갈 때 이제 그 댐퍼에서 일정의 힘을 내주면 우리가 이렇게 붕 뜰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저감시켜서 이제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렇게 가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차를 탔을 때, 아, 승차감이 좋다, 안락하다. 그리고 급격하게 커브를 돈다라든지 이렇게 할 때 이제 그런 쏠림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충격들이 조금은 어, 덜 들어오게 될 수 있게끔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차들 보면은 이렇게 모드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길을 가게 됐을 때 스포츠 모드로 바꾸겠다, 뭐 스마트 모드로 바꾸겠다, 이제 그렇게 따라서 사용자가 이제 선택적으로 user define으로 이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을 때 그 모드로 이제 주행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거가 이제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또 자동차만 쓰이는 게 아니라 다른 철도 차량이나 이런 서스펜션 댐퍼가 들어갈 수 있는 분야들이 생각 외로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까지 확장한다고 하면은 투자하신 거 대비했을 때 손해보는 그런 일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엠알 서스펜션이라 그래가지고요. 그 이게 한 이십 년 전에 벌써 해외에서는 상용화돼서 나왔어요. 네, 자동차 일 차 벤더 부품으로서는 이제 만도나 모리스, 그 다음에 이제 뭐 컨티넨탈, 그리고 뭐 지멘스 같은 이런 그 글로벌 기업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워낙 가격이 고가이다 보니까 고급 차종에만 적용되어 있는 좀 단점이 좀 있어서 저희가 이제 그거를 그 사용하는 사용자층이라든지 차량의 종류를 좀 확대를 해서 좀 상용화해서 보편화시켜보고 싶은 게 이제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에어 서스펜션이나 이쪽은 수량은 작지만 그 이익 마진율은 거의 일반 서스펜션에 대비해서 한 세 배 이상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편하고 좋은 거는 많이 또 쓰는 경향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장을 좀 확보하면은 좀 좋을 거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도전을 좀 하게 됐습니다. 내년 정도쯤에는 이제 저희가 외국 전시회라든지 그 다음에 모터쇼 같은 데 이런 데 시제품들을 내놓고 저희 성능들을 좀 보여주면서 이제 관심 있어하는 바이어들을 좀 유치하는 걸로 해가지고 고객 확보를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전략을 좀 준비는 해놓고 있습니다. 자전거, 엠티비, 이바이크들 많이 지금도 보급화되고 있는데 거기에도 이제 시장을 진출해서 또 이제 좀 다변화 방향으로 취해서 이제 지금 진입할 계획입니다. 한국을 제외하고 이제 글로벌 쪽으로는 거의 이제 자동차 분야에서만 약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시장이 형성이 돼 있고요. 이천삼십 년도에는 이제 자율주행 차량과 같이 이제 폭발적인 성장을 할 거라고 이제 나와 있는 그 예측 보고서를 제가 보고 있습니다. 아, 향후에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도심 택시 헬기처럼 이렇게 날고 하는 이제 그런 제품들, 그다음에 이제 수소 운유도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시스템을 개발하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 어, 여기도 좀 사정이 복잡한데 전에 한번, 어, 한 일 년여 전에 시도를 하려다가 아, 이제 좀 비용 문제 때문에 솔직히 좀 고민을 해서 좀 못했었어요. 했다가 이제 요번에 이제 다시 그 신청을 하게 됐는데 정성스럽게 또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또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어 주시고 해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오늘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오랜 엔지니어 기반으로 해서 자동차 기술과 이제 진동 소음 저감 기술 기반으로 해서 이제 엠알 서스펜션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람들한테 편하게 다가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안락함이라든지 이런 그 소비자의 어떤 다양한 욕구에 맞춰갈 수 있는 걸로 해서 기존에 고급 차량에 들어갔었던 이제 비싼 댐퍼 대신에 약간의 이제 좀 편하게 이제 널리 보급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과 접목하여서 이제 어떤 자동차 모빌리티 회사들의 트렌드와 같이 발맞춰 나간다고 하면 좀 더 좋은 결실을 맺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